이 문장 밑줄 쳐야 되고 여기가 서술형 대비. In particular, 특히나 Medina of Fez, 페즈의 메디나는 이게 어디냐면 동격의 반점. Old section of the city, 구시가. 구시가인 페즈의 메디나는 has kept 동사, its architecture, 그것의 건축과 그리고 스타일, 양식을 kept, 지켜왔다. The way, 방식 그대로 it was. 이거 지금 삽입인데 스타일 the way it was 요 자체가 이렇게 앞에 꾸며주고 항상 the way it was는 그 방식 그대로 지켜왔대. 1200년 전의 방식을 그대로 지켜오고 있는 거야. What makes of the Medina of Fez. 페즈의 메디나를 만드는 것 more special. 이제 make가 5형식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목적 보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형용사 잘 왔고 special. 그러니까 만드는 거 메디나, 페즈의 메디나를 more special, 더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이 what절은 단수 취급하니까 동사 is지. Is the world, 세계의 largest, 가장 크고 most, 가장 complicated한 그 가장 복잡한 미로, labyrinth 미로인데 거의 nearly 9,000년이 아니라 narrow alley 복도지. 그러니까 9,000개의 좁은 골목들이 동사 are entangled 뒤얽 서로 엉키다. 서로 엉켜 있대. in one another 서로 without any pattern 어떠한 규칙이나 또는 logic 논리 없이. 뭐 패턴 뭐 양식도 되고 그다음에 logic 규칙 논리 다 돼. 어떤 양식이나 규칙 없이 그냥 엉켜 있었대. 9,000개의 미로가. 그러니까 엄청 복잡한 거지. And 그리고 sometimes 때때로 you 너는 may 동사 may reach 이르다. dead end는 막다른 길. 막다른 길에 이르게 될 수도 있다. As you wander the alley. 네가 그 골목을 wander 걷다, 배회하다. 걷다 보면 as 뭐뭐 하면 접속사로 쓰이면 자연스럽게 해석한다 했고 뒤에 완벽한 문장 오겠지. 이 Medina of Fez의 골목을 걷다 보면 you 너는 can 동사 can see the endless 끝없는 view of market 시장과 with 근데 어떤 시장? roof를 가진 지붕이 있는 시장과 old mosque 오래된 모스크, palace 궁전 그리고 dyeing factory 염색 공장.
끝없는 광경을 볼 수 있대. 그다음에 car 자동차는 are not allowed 허용되지 않는다. in these narrow 이 좁은 좁고 and crooked가 alley 꾸며주고 crooked 구불구불한 한 골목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so 그래서 you can 너는 easily 쉽게 come across 마주치다. 뭐에 마주쳐? 그 mule 당나귀, 노새. 당나귀 어려운 말로 노새. 그리고 donkey. 아니, 둘이 비슷하긴 한데 좀 살짝 종류가 살짝씩 다른 거지. 근데 어떤 애들? carrying이 앞에 꾸며주는 현재 분사. 아, 나르는 애들. 노새나 당나귀. goods. 상품을 물건을 싣고 다니는. 그 다음에 culture note 문화 노트. 밥 부즐루드. 밥 부즐루드. 밥 부즐루드 이게 뭐냐면 랜드마크인데 of Fez. 페즈의 랜드마크인 밥 부즐루드는 동사 is main entrance 정문이래. 군. 뭐의 정문? Into Medina of Fez. 페즈의 메디나로 들어가는 정문이다. 그 다음 the side 그쪽은 that 어떤 쪽? 이게 주어의 핵이네. Greet 마주하다. 맞이하다. 새로운 visitor 방문객들을 맞이하는 쪽은 동사 is painted 칠해져 있다. elegant 우아한 blue 파란색으로. The reverse side 그 반대쪽은 which 이것은 the face 직면하고 있어. 메디나를 향하고 있는 그 reverse side 반대쪽 즉 뒤쪽. 뒤쪽은 주어의 핵 동사 is painted 칠해져 있다 green 초록색으로. When you 너가 pass through 건널 때 통과하다. 뭐에 통과할 때? The blue gate 파란색 거기 문을 통과할 때 you 너는 feel like 뭐를 느껴? you부터 문장 끝까지를 느끼는 거지. You 너가 are traveling 여행하고 있다고 from modern 현대에서 to medieval times니까 중세로 여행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것이다. 그 다음에 이프랑 piece of Switzerland 스위스 이 모로코에 있는 그런 piece of 작은 스위스인 이프랑. 이프랑은 동사 is town 마을인데 어떤 마을 that이 앞에 꾸며줘. Has a different feel 다른 느낌을 가진 마을 from every other town 어느 다른 마을과는 다른 느낌을 가진 마을이다. in 모로코에서. Walking through 이프랑을 걷다 보면 you can see 너는 볼 수 있어. European style의 그런 하우스 집들과 반점 다음에 ing 현재 분사 blooming 만개한 flower bed 화단 그리고 and park, 공원들을 볼 수 있다. In addition 연결사 네모하고 게다가 there are 유도부사 뒤에 수일치 잘했고 많은 스키 리조트도 있대. In this town, 이 마을에. Because 왜냐하면 it 그것은 snows a lot in winter, 겨울에 눈이 많이 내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that is why, 이 why 자리에 because 오면 안 돼. 왜? Why는 뒤에 왜 안 돼? Why 뒤에 뭐야?
결과.
어, 그치. Because 뒤에는?
원인.
그치. 그래서 결과. 그래서 나는 이 결과 이런 식으로 해석하거든. 그 결과 이프랑은 is often 종종 referred to 불린다. as 모로코의 스위스라고 불리운다. Just 이 문장이 중요하고 이게 서술형 대비인데 서술형 대비는 보통 이제 어법으로 봐도 되고 얘는 서술형 대비. Just thinking of 생각하는 것은 skiing in Africa에서 스키를 타는 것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make this town 이 마을을 어떻게 만들어? makes a much more 훨씬 더 attractive 매력적인 도시로 만든다. Much more 이 비교급 강조. 그래서 much 자리에 very 빼고 다 오고 그 다음 the Sahara Desert 사하라 사막 in beauty of nature 자연의 아름다움. 여기서부터 문제 풀고 조금 해볼게.